이제 맞짱은 투기장 룰로 갑니다. 투기장에서 에반과 플라튼 연구해 볼 필요가 있죠. 일단 서로 악세사리를 제가 뺐습니다. 악세 빼고 풀 세팅일 때 누가 이기는가, 이 결과를 알고 악세를 세팅하면 좋겠다 싶습니다. 라운드 1 가봅니다. 에반과 플라튼의 격돌. 신각 에반과 그냥 각성 플라튼이죠. 자, 일단 상성상으로 봤을 때는 에반이 플라튼한테 약하네요. 약함으로 뜹니다. 자, 지금 기존 10 세팅은 이제 최상급 레이드 장비로 해놨고요. 에반은 지금 치치의 반반, 플라튼은 속속의 막막입니다. 방패를 켠 에반. 자, 기억의 검풍까지 쓰면서 에반 피를 회복하겠고요. 자, 이렇게 되면 툭 치고, 자, 조만간 플라틴이 피가 한번 쫙 날아가겠죠. 와, 심판대행이네요. 여기 2개로 나왔으면 진짜 개꿀인데 보호막이고 뭐고 다 까버리는 건데. 탁! 방패를 다시 켭니다. 다시 켜고 있는 에반. 다시 켜는 건 크게 좋지 못했겠네요. 그 방패 빨아먹는 걸 못 썼단 말이야. 자, 각성 스킬이 나오고 있는 플라튼. 자, 플라튼 빨립니다. 플라튼 피 날라가고요. 에반 풀피입니다, 지금. 방패를 또 켰어요. 야, 와, 야, 플라틴 바보야. 예, 이게가 잘 안 나오네요. 이게 잘 안 나오고 자꾸, 예, 저, 헛짓만 하고 있는 에반. 아, 예, 플라튼. 자, 플라틴이, 와, 시간 다 돼갑니다. 시간 다 돼갑니다. 뭐냐, 이거? 에반 이겨요? 상성 씹어먹네. 자, 라운드 1 에반이 가져갑니다. 헐. 자, 라운드 2 들어가 봅니다. 사실 라운드 1에서는 플라튼 스킬 운이 좀 안 좋았어요. 이게 빛이 한 번도 안 나왔어요, 어떻게. 충분히 방패까지 다 지우면서 야, 이거 봐봐. 뭐야, 이거? 이게 만약에 지금 실전이었다면 정말 속 타겠는데. 이 플라튼 머리 치어 박아버리고 싶겠는데? 왜 안 써, 이게 빛을? 어? <laughs> 와, 진짜 실전이었으면 진짜 빡쳤겠다. 이게 빛만 제대로 써도 지금 네가 질 그림은 아닐 수도 있는데. 자, 에반 각성기를 피 또 다 채웠죠. 자, 스킬. <laughs> 와, 미쳤나? 또 심판대행이네요. 지금 심판대행 몇 번째 계속 쓰고 있죠? 한 6번째, 7번째 계속 심판대행 라운드 5까지 치면 한 7번 연속 계속 심판대행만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여신께 청하나니
저놈의 각성 스킬이랑.
구원을 위한
<laughs> <laughs> 야, 플라튼아, 너 너한테 약함이라고 뜨고 있는 캐릭터야. 네가 잡아줘야지, 에반. 어? 이게 시청자분들이 상당히 궁금해한 부분이거든요. 자, 와, 드디어 나왔다. 야, 30초. 자, 요거는 신의 한 수일 수도 있습니다. 오케이. 자, 죽고요. 살아납니다, 에반. 자, 설마 십몇 초 안에 큰 이변이 일어나. 오, 반격펑 2000펑. 자, 끝났어요. 예. 와, 라운드 2는 플라틴이 가지고 갑니다. 와. <laughs> 경기는 라운드 3로 접어듭니다. 아, 물론 둘 중에서 말이죠. 맹습을 가지고 있는 애가 더 유리하겠지. 그러나 이건 지금 악셀 제가 뺀 이유가 둘 다, 오, 이계비 바로 나왔다. 둘 다 맹습을 다 끼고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부분에서는 유저들 스펙에 따라서 크게 바뀔 수 있는 부분이라 일단 그걸 빼고 진행하는 겁니다. 만약에 둘 다 맹습이 있다면 둘 다 끼었을 테고, 둘 다 없으면 둘 다 없겠죠. 둘 다 뭐 축권 같은 거 끼고 있을 수도 있고, 변수가 너무 많으니까 빼고 해보는 겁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전략을 더 넣을 부분은 틀림없이 있다. 악세에서 전략을 넣을 수 있다. 즉사반지를 깨본다든지 등등의 전략은 여러분들이 구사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런 거 뺐을 때, 순수로 붙어봤을 때 라운드 3 플라틴 이기겠는데, 피 채운다. <laughs> 아, 야, 이거 또 모르겠네. 또 모르겠어. 자, 플라틴이 피 한 번 더 빨린다면 만약에, 플라틴 피 빨리겠는데.
구원을 위한
야, 이게? 와! 빨렸어요. 와, 미쳤다, 이거. 야, 이계비 너 뭐, 이계비 써라. 플라틴 이계비 쓰면 이긴다. <laughs> 야, 이 미친놈아. <laughs> 야, 이거 진짜 실전이었으면 폰 집어 던질 수도 있겠다. 빡쳐가지고. 어! 와, 에반 이기는데, 이렇게 되면. 어? 에반 이겼네. 이게 무슨 일입니까? 플라틴 세팅 조금 바꿔보겠습니다. 한번 플라틴 입장에서 반반을 한번 해봅시다. 그래서 반반이면은 스킬이 좀 더 자주 나올 수가 있겠죠. 예, 반격이 또 나와서 게이지를 좀 더 채워서 스킬이 아무래도 자주 나와야 2개가 나올 확률도 올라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가봅니다. 플라틴의 맷집은 좀 떨어졌겠지만 이제 반격을 꼈기 때문에 자, 스킬. 오, 선스킬이 2개인데? <laughs> 이번에 운이 좋았네요, 플라튼. 선스킬로 바로 2개가 나와줬고, 에반은 또 운이 안 좋게 또 의지의 인도가 나왔어. <laughs> 야, 이게 진짜 변수다, 이게. 변수야. 운인 거야, 이거는. 운은 어쩔 수가 없다, 우리가. 운은 어쩔 수 없어. 자, 플라튼 또 스킬 나옵니다. 또 나옵니다. 어? 또 이계비. 연속 이계비뇨. 에이, 설마 뭐 반반이라고 이계가 잘 나오는 건 아니겠지만, 어쨌든, 오, 에반 피를 채우면서, 다시 한번 해보자. 이러고 있습니다. 피를 채웠고요. 또 의지의 인도 나온다. 야, 이번에 에반이 병신짓 하고 있네. 이럴 수 있구나. 자, 야, 이 뭔데? 야, 플라튼 입장에서 이번에 3번 연속 이게 빛이 떴어요. 이건 그냥 운으로밖에 말할 수 없는 부분이다. 예. 플라튼 반격 보석도 끼고 반격 잠재까지 다 해볼게요. 자, 이번 플라튼은요, 반반에 반격 잠재에 반격 보석까지 낀 그야말로 반격 플라튼입니다. 반격 나왔다. 아무래도 반격이 좀 잘 나와주면, 와, 근데 스킬 운은 진짜 <laughs> 이 운은 정말 어쩔 수 없는 거구나. 단지 좀 반격도 좀 나오고 해서 좀 더 스킬 게이지를 빨리빨리 채워라, 요런 개념의 플라튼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벌써 다 찼어, 스킬 게이지. 효과 있네. 나름 효과 있다. 이계빛 나왔어요. 그러니까 저 스킬이 어디로 떨어질지는 운인데, 좀 더 자주 스킬이 나오게 해주는 게 플라튼 입장에서 가장 유용한 세팅인 것 같아요. 에반이랑 붙을 때, 그러니까 방어형을 잡을 때 말입니다. 방어형 잡는 역할을 충분히 잘 해낼 수 있거든요, 플라튼. 에반이 정말 지금 맞짱의 왕자야, 역시나. 지금 투기장에서도 역시나 에반 잡기 힘듭니다. 잠깐만. 자, 에반 또 피 한번 빨면서. 자, 와, 스킬이 자주 나오는 게 되게 중요하네. 자, 이게비 또 나옵니다. 자, 오늘 이 실험이 좀 어느 정도 결론을 찾아가는 것 같은데, 지금. 자, 에반 같은 방어형 영웅 킬러가 되려면 플라튼이 속속에 반반의 반격 세팅 다 돼 있는 플라튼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악세는 더 전략이 들어갈 가능성이 있고요. 와, 야, 10초 남았다, 야.
예. 근데, 야, 스킬 운도 잘 풀려야 돼요. 어쨌든 플라틴 2갭이 또 잘 나와줘야 이깁니다. 안 그러면 에반한테 충분히 오히려 잡힐 수 있다. 상성상 지가 유리함에 있음에도 잡힐 수 있다. 이렇게 보이고요. 세팅 잘 해주고 운도 좀 잘 풀리면 그래도 에반을 잡는 역할을 할 것 같습니다. 또 누구와 누구 맞짱 실험 해봐 드릴까요? 중요한 맞짱 실험들 지금 많습니다. 여러분들 댓글 보고 판단해서 실험해 드리겠습니다. 맞짱 구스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